마태복음 5장 3절. 마태복음 5장 1절로 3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함께 봉독하죠. 다 찾으셨으면 마태복음 5장 1절로 3절 시작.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가라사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요. 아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요. 어떤 사회과학자가 그 국가 53개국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어느 나라 국민들이 가장 행복한가 이것을 조사했더니 제1등이 어딘 줄 아십니까? 가장 행복한 행복지수가 높은 나라. 예? 아프리카예요? 방글라데시예요. 방글라데시. 방글라데시 국민들이 가장 행복하다고 대답을 했다는 겁니다. 그럼 미국은 몇 등이냐? 미국은 46등. 56개 국가 중에 46등. 미국 사람들이 엄청나게 불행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은 23등. 우리 한국이 23등이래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행복하냐 불행하냐 하는 것은 이 나라가 크냐, 경제가 얼마나 잘 사냐, 물 얼마나 잘 먹냐 그런 데 있는 것은 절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 예수님 말씀하시기를요, 마태복음 5장 1절로부터 그 쭉 말씀이 팔복 아닙니까? 팔복. 이 팔복은 다 뭘로 시작되냐면은 복이 있도다, 복이 있도다. 헬라말로 마카리오스, 영어로는 blessed, 복이 있도다 이렇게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복이 있도다 하면 누가 복이 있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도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복이 있도다 이 말씀 무슨 말이냐면 참으로 행복한 사람이다 그 얘기예요. 참으로 행복한 사람은 누구냐? 여기 첫 번째 예수님 하신 말씀이 심령이 가난한 자가 참으로 행복한 사람이다. 진짜 행복한 사람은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다. 행복한 조건이 8가지가 있는데 그 가운데 첫째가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라 그랬어요. 오늘 제가 이 송채희 선생님 신촌 세브란스에 입원해 계신데 거기 오후에 심방 갔다 왔는데요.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다 째시고 했는데도 그분이 가시기 전에 주일날마다 2주 교회 나오셨어요. 2주 교회 나오셔서 나오실 때마다 안수기도 해드리고 기도를 받으시고 그렇게 좋아하시고 하시더니 제가 가니까는 마취해서 얼마 깨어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얼마나 반가워하시는지.
기도를 하는데 제가 그냥 손을 잡고 기도했더니 제 손을 끌어다가 머리에다가 이마에다 대시는 거예요. <laughs> 이마에다 대시더니 기도를 하시고는 아주 편해지시고, 너무너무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강하다는 것을 느끼게 됐는데요. 그분에게서 느낀 것이 뭐냐면, 아, 이분이 행복한 분이 되셨구나. 지금 행복한 분이 되셨다. 심령이 참으로 가난한 분이 되셨구나. 왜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행복하다고 했거든요. 행복의 조건이 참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 첫째가 뭐냐면 심령이 가난한 것입니다. 이 말씀이 누가복음 6장 20절에도 똑같이 반복이 돼 있어요. 그 누가복음 6장 20절에는 그냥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 나라가 저희 것임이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심령이라는 말이 빠져 있어요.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이 말씀은 물질적으로 가난한 걸 가리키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이 물질적인 가난을 예찬하고 물질적인 부여를 정죄하고 그런 적은 없습니다. 예수님이 부를 쥐라고 하신 적은 없어요. 근데 여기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뭐냐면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하는 겁니다. Poor in spirit, poverty of spirit, 영혼의 가난함, 심령의 가난함, 그게 축복의 원천이라는 것이지 단순히 물질적으로 가난하다고 해서 그게 복은 아니라는 얘기죠. 물론 물질적으로 가난한 사람이 대체로 심령이 가난합니다. 그러나 물질적으로 가난한 사람도 심령이 부유한 사람들이 많아요. 물질적으로 가난한데도 거지들 말이죠. 대감님들 우리 교회도 자주 오시는데 아주 대감님들 아주 조짜 갖고 다니십니다. 그래가지고는 목요일 되면 또 쫙 몰려오고 1,000원씩 주는데 1,000원 주면은 어떤 사람은 야, 사람을 어떻게 알고 1,000원 주느냐고 갖다 확 버리고 가요. 참 그런 사람은 물질은 가난해도 심령은 부유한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은요. 그러니까 물질이 가난하다고 해서 심령이 꼭 가난한 건 아니에요. 그런데 물질이 가난하면 대체로 심령이 가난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19장 23절 24절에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다 이렇게 말씀하신 걸 보면 역시 물질이 많고 부자가 되다 보면 심령이 가난해지기가 어렵다, 그런 문제는 있지요. 그러나 예수님이 강조하신 것은 뭐냐면은 꼭 물질이 가난한 사람이 복이 있다, 물질이 가난한 사람이 행복하다, 그런 얘기를 하신 건 아닙니다. 물질이 가난하던 뭐든 간에 어쨌든 어떤 원인이 되든지 간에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복이 있다 하는 겁니다. 사람이 심령이 가난해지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사람이 막 교만하고 제멋대로 살고, 아, 나는 뭐 요동치 않는 산 같다 이렇게 살다가도 심령이 갑자기 탁 가난해지는 원인은 물론 물질적인 가난도 있을 수 있고 혹은 질병도 있을 수 있어요. 사람이 질병이 오면 질병이 왔는데도 막 교만한 사람은 별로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질병이 오면 심령도 가난해지고, 또 때로 정신적인 고통이 오면 심령이 가난해지고, 고민이 오면 심령이 가난해지고, 실패하면 심령이 가난해져요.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도 중동고등학교, 깡패학교, 2차 학교 <laughs> 나왔거든요. 경기, 서울, 경북 떨어진 애들 전부 다 중동고등학교 오는 겁니다. 중동 또 경동 뭐 중앙 이런 데가 그 2차 학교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전 중동고등학교 있는지도 몰랐는데 경기고등학교를 봤어요. 제가요. 인천중학교를 나와가지고 경기고등학교 봤는데 똑 떨어졌잖아요. <clears throat> 그 지리 과목 때문에 떨어졌어요. 그때 200개 만점에 커트라인이 딱 2개 틀리면 떨어지는 건데, 아, 지리를 인천에서 안 배운 거예요. 경기도에서 지리. 네, 그래서 지금도 아주 지리 하면은 아주 이를 가는데, 아, 이 지리가 10문제 나왔는데 지리에서 4개 틀려버렸잖아요. 아, 그러니 어떻게 붙어요? 똑 떨어졌지. 그래가지고는 학교를 어디 가나 했더니 우리 사촌 형이 중동중학교 나와가지고는 중동 좋다 가라. 속아가지고는 <laughs> 중동을 갔는데, 아, 건물도 보니까는 감옥소도 아닌 것이 학교도 아닌 것이, 참 그 학교 건물은 왜 빨간 벽돌로 짓고 그랬는지 빨간 벽돌에다 운동장이라고는 손바닥만한 거 하나 있어요. 그래가지고는 거기서 뭐 학교 전통 오래됐다고 그냥 그 못된 것만 가르치고 <clears throat> 중동 사자 정신이라 해가지고 담배 피는 것만 가르쳐서 담배만 배우고 이렇게 했는데, 근데요, 중동고등학교 출신들은요 이런 게 있습니다. 1차 떨어져가지고 교만하질 않아요. 다들 그저 우리는 떨어진 <laughs> 사람들이다, 우리는 한번 꺾인 사람들이다 이래가지고는요 대부분 사람들이 다 겸손합니다. 왜냐하면 떨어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나중에 보면 그 떨어진 사람들이 오히려 뭐 다 잘 되고 그럽디다. <clears throat> 그래서 사람이 이 심령이 가난해지는 것은 실패. 그러니까 대학도요 1차에 탁 붙어갖고 S대학에 탁 들어갔다. <clears throat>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나중에 보면은요 심령이 대체로 좀 독불장군이에요. 그래가지고는 그 실패를 모릅니다. 근데 재수, 삼수, 사수, 그 재수를 제일 많이 한 사람이 누구냐? 축구선수 중에 이천수.
이천수라 그러잖아요. 이천 재수를 했으니. 그런데 참 재수 삼수 거듭할수록 깊어지는 인간성. 인간성이 <laughs> 깊어집니다. 사수 오수 해가지고 뭐 교만 떨고 다니는 사람 없어요. 대체로 실패하면은 참 심령이 가난해집니다. 인간관계에서도 실패하면 심령이 가난해지고, 죄를 많이 지어서 죄책감이 많은 사람은 심령이 가난해집니다. 또 인생에 대한 허무감이 밀려오는 사람은 심령이 가난해요. 그런데 이 심령이 가난하다고 하는 것이 사람이 여러 가지 원인으로 심령이 가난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심령이 가난하다 하는 것은 뭐 사람 앞에서 가난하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내 심령이 참으로 가난해졌습니다. 이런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심령이 가난해지는 경로를 한번 거친 사람이라 해야 돼요. 그런 사람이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지, 심령의 가난함을 한 번도 안 거쳤다, 그리고 예수 믿는다, 그거 100% 가짜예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그러니까 천국을 소유하고 구원받으려면 심령이 가난해지는 경로를 한번 거쳐야 된다 그겁니다. 그런데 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 자신의 공로나 자신의 의나 자신의 출신 성분이나 자신의 학벌이나 문벌이나 재산이나 권력이나 이런 것들이 나의 현세 행복이나 내세 행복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는 것을 깨닫는 사람이에요. 자기에게 있는 것으로는 자기가 결코 행복해질 수 없다. 이걸 깨닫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3장 8절에 유명한 고백을 하지 않았습니까? 심령이 가난해지기 전에는 자기가 학벌 자랑, 문벌 자랑, 뭐 자기 자랑 다 했습니다마는, 그러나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자기가 죄인이라는 걸 뼈저리게 깨닫고 죄인 중에 괴수라는 걸 깨닫고, 처음에는 무슨 자기가 사도 중에 작은 자라 하다가 나중에 보니까 죄인 중에 괴수라 하다가 성도 중에 작은 자라 하다가 나중에는 아이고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다. 점점 사도 바울의 자기 인식이요, 점점 마음이 심령이 가난해지는 인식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고 자기의 어리석음을 깨닫고 심령이 가난해지니까 그 모든 것, 학벌이고 문벌이고 뭐고 뭐고 이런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긴다. 그런 것들을 아주 쓰레기 배설물, 배설물 아시죠? 배설물. 영어나 한국말이나 비슷한 거 있어요. 영어로 dung, 한국말로 조금 세게 발음하면 되는 거. 그 배설물로 여긴다. 자신의 자랑거리를 전부 그걸로 여긴다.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가 교회에서 신앙생활 할 때도요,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려면 심령이 가난해져야 돼요. 내가 여기서 이런 일을 했는데 날 몰라주냐? 이렇게 거들먹거려 그 사람은 불행의 시초입니다. 그것이요. 내가 어떤 사람인데 교회가 날 무시해. 이 목에 기부싸기 시작하면 그 사람 불행의 시초예요. 그 심령이 가난치 못한 거예요. 또 내가 얼마나 위대한 사람인데 날 이렇게 취급하냐? 이러면 그 사람은 심령이 엄청 부유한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은 다른 사람이 가까이 하기 싫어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사람은 사람들이 볼 때에도 저 사람은 심령이 부유하다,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못 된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저 사람은 심령이 부유하구나, 뭔 영혼에 저렇게 가득히 차 있는 게 많은가, 뭘 저렇게 자기 공로 내세울 것이 많은가, 이렇게 돼서 하나님도 그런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내가 기도를 얼마나 하고 내가 얼마나 신령한 사람인데 날 몰라주나? 예. 진짜 신령한 사람은요, 신령하다고 내대는 사람이 아니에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진짜로 신령한 사람인 것입니다. 아멘. 사람의 눈에 말이죠, 뭐가 보인다 보인다 그런 건요, 귀신 들린 사람이 보이는 거예요. 정상적인 신령한 사람 눈에는 안 보이는 겁니다. 그 왜 보고 다닙니까? 그런 것을요. 아, 저기 뭐 붙었네 뭐 붙었네, 저 사람 눈에 귀신 몇 마리 보이네. 그거 왜 보고 다니냐 이거예요. 사람 속에 귀신 들린 거 누구 몰라요? 수없이 다 들었지, 들락날락하지 모든 사람 속에. 그걸 뭘 다 보고 다닙니까? 그냥 들었어도 아이고 하나님 나가게 해주세요 하고 자기 영혼을 언제나 심령 가난하게 하면 그러면 행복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목에 힘주고 아이고 목사님이 날 이렇게 대접하나 날 저렇게 대접하나, 그렇게 대접하고 저렇게 대접하는 것은요, 원인이 다 있어요. 담임 목사가 왜 그렇게 합니까? 그 사람이 그렇게 하는 원인이 본인이 다 아는 거예요. 본인이 다 알죠. 그러므로 그런 걸 당할 때 아이고 내가 심령을 가난하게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아, 날 몰라주니까 난 갈랍니다, 이렇게 되면 그 사람은 심령이 부유한 사람이에요. 심령이 부유하면 불행의 시작이라. 심령이 부유하면 행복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행복해지려면 심령이 가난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이 몰라주면 내 가치가 진짜 이런데 몰라주는구나. 그럼 시간 지나면 다 알아지게 돼 있어요. 시간 지나면요, 진주는 말이죠, 먼지 속에 들어있어도 아, 그거 바람 한번 불면 그게 진주라는 게 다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나 진주다 진주다 하는 건 대부분 가짜 진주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요, 심령이 가난해져요. 내 안에 뭐가 가득 차 있어야 안 된다 이거예요. 그 가득 차 있는 것은 C.S. 루이스라는 사람이 그런 얘기했습니다. 교회에서도 나는 의인이다, 나는 공로가 많다, 나는 뭐 훌륭하다, 이런 사람들은 전부 다 악령 들린 사람이라 그랬어요. 그것은 그 속에 벌써 뭔가 잡것이 가득 차 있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아이고 하나님, 내가 참 부족합니다. 아이고 하나님, 내가 참 이렇게 신앙생활 오래 할수록 죄인이라는 걸 이제야 깨닫습니다. 아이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가까이 갈수록 더 더러운 걸 발견합니다. 아이고 어떻게 하면 됩니까? 도와주세요. 이래야 그 사람이 행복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두 번째로 배고픈 사람이 밥을 사모하듯이, 가난한 사람이 월급날을 바라보듯이 하나님을 사모하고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 말씀을 사모합니다. 말씀 사모하고, 아이고 하나님 어떻게 나 좀 만나주세요. 하나님 내 영혼에 축복해 주세요. 아이고 하나님 나한테 기도 응답해 주세요. 하나님 나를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나님을 마치 배고픈 사람이 밥을 사모하듯이 사모하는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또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 겸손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누가복음 18장 9절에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를 봐도 잘 알 수 있어요. 하나님 마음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바리새인들은 얼마나 그 당시에 종교적인 사람입니까? 기도하는데도 탁 나와가지고 걸음걸이도 팔자로 걷고 와가지고는 하나님 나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 기도합니다. 아십니까? 하나님 내가 십일조를 잘 내는데 알아주십니까? 잘 받으셨습니까? 거 십일조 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약속하신 대로 좀 부어주셔야 될 거 아닙니까? 어째 좀 받기만 받으시고 잘 안 부어주시는 것 같은데. 하나님 나는 저 토색하는 사람 저기 세리 하나 와 있고 그런데 난 저런 사람 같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는 간음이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아 하나님 나같이 훌륭한 사람을 몰라주십니까? 이러면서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이 들으실 때 아이고 어디서 저런 화상이 왔나. 하나님 앞에 자기 심리에 뭐 가득 들었다고 자기 잘났다고 해놓으니 하나님이 그걸 들으실 때에 야 너는 참 네 주제 파악 국어 시간 너 국어도 안 배웠냐? 주제 파악 좀 제대로 해라. 딱 그런 것밖에는 말씀드릴 게 없다 그거야, 그런 사람에게는. 그러나 세리는 어떡합니까? 뒷구석에 가가지고 하늘을 우러러보지도 못하고 고개 숙이며 가슴을 치고 주여 불쌍히 여기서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남의 거 다 떼어먹어가지고 부자 됐는데 이 부자 된 걸 내가 돌려주기는 싫고, 아 내가 가난하게 살기는 싫고, 아, 떼어먹은 건 떼어먹은 거고 죄는 죄입니다. 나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이 바리새인의 기도는 물리치시고 세리 기도는 받으셨다. 그래서 세리를 의롭다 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세리는 거기서 은혜 받고 나가고 바리새인은 그냥 옛날 그대로 나가고 이렇게 됐다 것입니다. 그러니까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참 하나님을 진지하게 사모하고 겸손하고 그리고 자기 마음속에 뭐 세상 것으로 자랑을 가득하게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요, 세상 것의 욕심에 대해서는 마음을 비운 사람이에요. 마음을 비워야 돼요. 근데 마음을 비우는데 그냥 비우고서 뭐 영이 옷이 없어, 영이 옷이 없어 그러면 그 귀신 옵니다. 그러니까 그런 형태의 마음을 비우라는 게 아니에요. 욕심에 대해서 마음을 비우라는 거예요. 욕심. 욕심에 대해서. 욕심 부린다고 됩니까? 그러면 부리세요. 돈 버는 거 욕심 부려야지, 부려야지 안 나고 됩니까? 돈이 벌립니까? 그러면 부리세요. 그렇게 해서 부자 된다면. 근데 저는 욕심 부려서 부자 된 사람한테 보지를 못했고, 그냥 정상적인 정도를 따라서 쭉 살다 보니까 이상하게 돈이 자꾸 붙어가지고 나중에 부자 됐다. 이런 사람은 봤어도 뭐 욕심 부려가지고 막 부자 된 사람 못 봤습니다. 그런데 혹시 그래가지고 부자 돼봤자 뭐 별것도 아니고 뭐 권력을 잡아봤자 안 잡느니만 못해요. 안 잡느니만. 참 우리나라도 대통령이 계신데 그분에 대해서 아는 분들이요, 저분 대통령 되기 전엔 참 좋은 분이었다는 거예요. 약주만 잡수시면 꼽사춤을 잘 추셨대요. 그리고 추는 거 있잖아요. 그거 옛날에 <clears throat> 그 국악하는 사람이 그거 잘 추는 분이 한 분 계셨는데, 그 누굽니까? 국악하는 분? 예? 공여사. 그분 그것도 잘 추는데 저분이 저 어떻게 저렇게 저기 올라가시더니 조금 <clears throat> 청와대 색깔이 조금 변화간다고 이러지 않습니까? 근데 그러니까요, 세상 권력 가져봐야 그게 행복이냐? 아이, 고통스러울 겁니다. 재물 많이 가져봐야 그게 행복이냐? 아마 고통스러울 겁니다. 명예든 뭐든 가져봐야 아이고 별 행복할 것이 못 된다. 사실 저는요, 지금 강남중앙침례 담임 목사가 돼서 행복하냐, 아니면은 그저 예전에 그냥 라면 먹고 다닐 때가 행복하냐면 라면 먹고 다닐 때가 훨씬 행복했어요. 행복하기로 치면요. 그냥 교수 생활할 때가 행복하냐 지금이 행복하냐 하면 교수 생활할 때가 압도적으로 행복했어요. 저는 내 강의할 것 딱 하고 테니스를 치던 골프를 치던 뭐 어떤 화상이 나한테 뭐라 그래. 그냥 내 맘대로지. 내 맘대로 내 돈 가지고 내 맘대로 쓰고, 내가 내 강의하는 거 다 하고, 뭐 교수가 뭐 강의하는 것만 하면 됐지 무슨 어느 시간에 어딜 가냐 뭘 하냐 시비 걸 사람 없고, 행복하지요. 그런데 그러니까 권력이든 재물이든 명예든 뭐든 뭐든 그런 걸 다 갖는다고 해서 뭐 행복한 게 아니에요. 행복은 그저 세상 욕심에 대해서 마음을 비울 때 그때 행복이 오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심령이 가난할 때 행복이 옵니다. 욕심에 대해서는 비워야 돼요. 그리고 성령으로 채워야 됩니다. 그런데 마음을 그냥 무조건 다 비웠습니다 하면 악령 들어와요. 그냥 무조건 비우면 안 돼요. 성령으로 채워야지. 빈집의 위험이 얼마나 큰지 아십니까? 마음 확 다 비워놓으면 귀신들이 한번 나갔다가 더 악한 거 일곱 마리 더 끌고 들어온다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으로 채우시고 세상 욕심은 비우는 것이 좋겠다. 그것이 행복한 길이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심령이 가난하면 예수님이 뭐라고 약속하셨냐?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이건 무슨 뜻이냐면 그 사람이 죽으면 천국 간다, 구원받는다, 이런 뜻도 있죠. 그러니까 구원받으려면 심령이 가난해지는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아이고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내 죄를 갖고 어떡합니까? 나 좀 용서해 주세요. 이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그 사람이 예수를 진실로 믿는 사람이고 그 사람이 천국이 그 사람 거가 되는 거예요. 죽으면 천국 가는 겁니다. 또 이렇게 심령이 가난한 사람의 마음속에는 천국이 이루어져. 마음에 심령을 욕심에 대해서 비우고 하면 뭐가 오냐면 의가 오고 희락이 오고 평강이 찾아오는 겁니다. 이런 사람의 마음이 평안하죠. 세상 욕심 없는데 무슨 뭐 고민될 거 있어요. 자보잡수시오 이러는데 의가 있고 희락이 있고 평강이 있죠. 모든 고민은 세상 욕심에서 옵니다. 그러니까 욕심을 딱 비우는데 뭘 고민될 거 있어요. 자보잡수시오. 아멘. 여러분 마음에 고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laughs> 욕심을 다 버려요. 욕심 버리고 하다가 뭐 되면 되고 안 돼도 감사하고 돼도 감사하고, 하나님이 진실로 그 사람을 사랑하시고 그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면 은혜 주시고자 하는 건 반드시 누구를 통해서 다 주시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기다림도 있어야 되고 비움도 있어야 되고 때로는 낮아짐도 있어야 되고 그런 것입니다. 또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능력이 임하게 된다. 천국은 능력이 있는 나라거든요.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능력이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심령이 가난해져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라야 뭐가 임하냐면 은사도 오는 거예요. 은사도 오고, 은사도요, 심령이 같이 한번 줄다면 줘보시고 말래 말아보시오. 이런 사람은요, 죽을 때까지 방언 한번 못합니다. 올랄라 또 따따도 한번 안 나와요. 그런 사람. 그러나 심령이 가난해요. 아이고 하나님, 나도 그런 거 좀 한번 해봤으면 참 좋겠는데 나는 어째 안 주시는 거예요. 아이고 하나님, 나도 좀 주시오 주시오. 심령이 가난해지면 은사도 오고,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병도 치료받습니다. 치료의 능력도 오는 거고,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귀신도 다 떠나가요. 귀신도요. 귀신도요. 심령이 욕심으로 가득한 사람에게 막 다 달라붙어가지고 들어오는 것이지, 아, 욕심 비웠는데 귀신이 달라붙어봐야 뭐 얻어먹을 거 있어서 달라붙습니까? 아이고 여기 있어야 국물도 없다. 다 도망가는 것이죠. 그러므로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구원받고 마음의 평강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능력이 체험된다 하는 것이 약속된 것입니다. 내년도가 되면 2007년이요. 1907년 평양 장대현교회 부흥운동 100주년이에요. 그런데 평양 장대현교회 부흥운동이 일어난 원인은 한마디로 딱 얘기하면 우리 한국 사람들이 심령이 가난해진 거예요. 그때 1905년이 무슨 조약이죠? 그 을사조약이 을사보호조약이라고 배웠는데, 보호는 무슨 일본 사람들이 보호해, 을사강탈조약이지. 그러니까 보호자 빼갖고 지금 을사조약이라 합니다. 국권을 빼앗은, 러일전쟁에서 이겨가지고는 러시아 물리치고 국권을 빼앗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국권을 빼앗은 게 1905년이고 뭐 한일 합방되고 이렇게 되니까 한국 사람들이 다 에고 이제는 우리는 나라도 없는 백성이구나. 그러니까 무슨 심령이 쫙 가난해졌잖아요. 거기다가 참 먹을 거 없고 나라에 뭐 모든 거 다 깨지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교회로 막 몰려온 거예요. 교회로 몰려왔는데 교회로 몰려왔을 때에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1903년에 감리교 선교사 하디라는 사람 의료 선교사였는데 이 사람이 원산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었어요. 근데 원산에 침례교 선교사 페닉이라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근데 원산에요, 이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다가 다 실패했어요. 이 하디도 실패했습니다. 실패했는데 이 사람이 어느 날 하디가요, 강대상에서 고백한 거예요. 여러분, 내가 이거 선교사에게 실패했는데 내가 실패한 것은 여러분을 우습게 보고 내가 한국 사람이라 동양 사람 우습게 보고 내가 교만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만해가지고 내가 성령 충만하지 못해서 내 사역을 실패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순간에 그 사람이 성령의 역사를 크게 체험한 거예요. 하디 선교사가. 그래도 이 사람이 목포 가서 부흥회하고 서울 가서 부흥회하고 인천 가서 부흥회하고 서울 와서 부흥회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 1903년도부터 부흥의 불이 막 붙기 시작을 했는데 이것이 결국 1907년에 평양 장대현교회 부흥이 일어난 겁니다. 그런데 평양 장대현교회는요, 아주 강력한 남자 6명이 있어요. 장로들.
참 기둥 같은 장로들, 바늘로 찔러도 피 한 방울도 안 들어가는 장로들, 누가 목사 뭐 처선교사 100만 명이 몰려와도 그 장로를 쓰러뜨릴 수 없는 그런 아주 강한 장로들이 6명 있었습니다. 근데 이 6명 장로들이요, 1907년 1월 말씀 사경회를 2주 동안 하는데 전부 다 꼬꾸라진 거예요. 다 막 가슴을 쥐어뜯고, 김장로리라는 사람은 나와가지고는 내가 저 선교사 방위량 선교사 저 사람의 청년부를 지도하는데 꼴을 못 보고 저 사람을 미워해가지고 저걸 미워했습니다. 내 장로가 내가 선교사 목사를 저렇게 미워했습니다. 아이고 어떡합니까 하고 회개를 하면서 막 성령이 부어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나는 전쟁 때 그만 애를 안고 가다가 먹일 게 없어가지고 애를 갖다가 나무에다가 머리를 다 부딪혀서 죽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쟁통이에요. 애 안고 가다 애는 울지 나는 춥지 먹을 거 없지. 그러니까 우리 한국 여자가 그 애를 나무 있는 데다 그냥 애 머리를 갖다 팍 부딪혀갖고 죽게 만든 거예요. 그런 죄도 막 다 하고, 또 나는 뭘 도둑질했습니다. 횡령했습니다. 뭘 어떻게 해서 딸을 독살했습니다. 그러니까 애들 전쟁통에 먹일 거 없으니까 막 한국 사람 막 애를 죽인 거예요. 죽이고서는 독살하고 죽이고서는 다 와서 예배당에 앉아있는 거예요. 그런 거를 막 다 털어놓게 된 겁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성령이 막 어마어마하게 부음받으면서 길선주 목사가 그 사람이 한약방 하던 사람인데 도를 닦고 도가를 해가지고 가만히 앉은 자리에서 1m씩 뜨는 거, 이런 거 하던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확 꼬꾸라져가지고 은혜 받고서는 길선주가 새벽 기도를 시작했잖아요. 길선주 목사 아들이 한국 KNCC 그 총무를 지냈는데, 이분이 왜 KNCC 총무를 했냐면 목회하다 새벽 기도 못해가지고 도저히 체질이 안 맞아가지고 못해갖고서는 KNCC 총무를 했는데, 그 양반이 그랬대요. 어떤 놈이 새벽 기도 만들어갖고 <laughs> 이거 나를 이렇게 고생을 시켰냐. 자기 아버지가 만들었는데. 길선주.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한국이 새벽 기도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다시 심령이 가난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천국을 체험하고 능력을 체험하려면 심령이 가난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준비하신 헌금 있으시면 헌금 드리시고 찬양 부르겠습니다. 복음성가 371장 부서져야 하리 부서져야 하리.